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동고등학교 삼 학년 어제, 아니 어제가 아니고 목요일에 시험을 치고 왔던 김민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시험을 치고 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누구는 마음에 메트로놈 하나 놓고 달그닥 훅 하면 이화여대를 가는데 나는 왜 여기서 시험을 치고 있어야 되나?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런 나라에서 정정당당하게 경쟁하는 것이 의미 없는 것이 아닌가 자괴감이 들고 괴로워서 밤에 잠을 못 잤습니다. 저는 우선 박근혜 씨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박근혜 씨 덕분에 학교에서 게임 얘기밖에 안 하고 공부 얘기밖에 안 하던 제 친구들이 뉴스를 보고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를 얘기하고 정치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분은 지금 관저에서 뭐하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여기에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박근혜 씨, 당신은 범죄자입니다. 헌법을 문란하게 하고 자신을 뽑아준 국민마저 무시하고 오 퍼센트의 정치도 아니고 최순실을 위한 정치만 한 당신은 범죄자입니다. 새누리당, 당신들도 범죄자입니다. 당신들이 박근혜 씨의 그리고 최순실 씨의 범죄 행각을 몰랐다면 무능한 거고, 알았다고 한다면, 알고도 모른 척했다면 그것은 정말 나쁜 겁니다. 많이 알려진 말 중에 네크라소프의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슬픔도 노여움도 없이 살아가는 자는 조국을 사랑하고 있지 않다. 지금 이 사상 초유의 국정농단 사태에 분노하지 않고 있는 새누리당 의원 여러분들은 진정으로 조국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.
지금 서울에서, 부산에서, 대구에서, 진주에서, 광주에서 많은 시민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. 전 지금부터 어느 의원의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어떤 의원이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름은 여러분들이 아실지, 아시, 다 아시기 때문에 말하지 않겠습니다. 촛불은 촛불일 뿐 바람 불면 꺼진다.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촛불은 맞습니다. 바람 불면 꺼집니다. 하지만 그 촛불이 지금 추운 거리에서 들, 촛불을 들고 있는 시민들을 지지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주객이 전도된 겁니다. 촛불은 바로 새누리당과 박근혜 대통령입니다. 시민들이 바람을 불면 그들은 곧 꺼집니다. 우리는 좀 더 더 열심히 거리에 나와서 그 촛불을 꺼뜨려야 합니다. 김수영 시인의 풀이라는 시에 보면 풀은 바람보다 먼저 눕고 바람보다 먼저 일어난다고 합니다. 그 의원이 말하는 촛불이 시민이라면 시민은 촛불이 아니라 바로 풀입니다. 우리 풀같이 그 악랄한 세력들을 무너, 무너뜨리시, 어, 함께 무너뜨립시다. 제가 읽은 신영복 선생님의 책의 마지막 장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. 희망의 말, 희망의 언어, 석과불식. 석과불식은 씨로 쓸 과실을 먹지 않는다는 뜻입니다. 지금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는 세력들은 그 희망의 과실마저 먹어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그 악랄한 세력들을 모조리 처단하고 새로운 희망의 씨앗을 심읍시다. 저는 그 희망의 씨앗을 다시 심을 수 있을 때까지 이 거리에 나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